자, 지금부터 특별한 마술상자 멸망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나왔고, 자, 오늘 나왔고, 이거 할인 판매 팔길래 제가 하는 거예요. 10%밖에 할인이 안 되지만 많이 살 거기 때문에 할인 받으면 이득이라 이거 멸망전 진행할 거고요. 자, 지금 이거 마법사 상자 20개 샀거든요. 아까 다시 사는 것부터 보여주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노래 틀었는데 나중에 심심해가지고 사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10개만 더 사서 30개 정도 하고, 원래 50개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30개면 또 잘 나온대. 30개면 또 충분히 그 정도 뽑는다 그래서 30개 먼저 해보고 안 나왔을 때 추가로 좀 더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아깝잖아. 아무리 캐시 공짜로 받은 거지만 다른 것도 콘텐츠 써야 되기 때문에 좀 아깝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특별한 마술사 상자 30개 멸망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는 상자 같은 경우는 뭐 윙, 크라운, 뭐 블루 클로버 크라운, 뭐 레드 클로버 크라운, 뭐 그린 클로버 크라운, 마술사 머플러, 안경, 그 다음에 마술사 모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트럼프 카드 3개 2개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시크릿 마술사 상자 나오는데, 이 시크릿 마술사 상자가 나와도 딱히 좋은 게 없어요. 이거 나중에 깔 필요도 없고 그냥 있는 대로 빨리빨리 까버리는 게 나아요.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게 그냥 이 아이템들이 있고 똑같은 거 나오는 거거든요. 똑같은 거 나오는 거고 잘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할 거고, 그냥 입법 2 주고요. 10개짜리 있고 5개짜리도 있고, 단단한 해제망치 있고, 탐코 30개 10개, 20, 30개 20개 10개 있네요. 제일 쓰잘데기 없는 게 확성기랑 해물이겠다 나한테는. 나머지 거는 좀 나와도 쓸만한데 이거 두 개는 정말 저한테는 쓸데기가 없네요. 이 모자 진짜 괜찮아요. 나 이 모자 디자인 보고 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약간 마술사에 대한 그런 게 있었어. 환상이 있었어. 약간 나도 진짜 마법사 같은 거 있잖아. 마술사 이런 게 되고 싶다라고 막 생각하고 했었거든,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스타일의 모자 이런 걸 되게 좋아해. 근데 내가 쓰면 안 어울려서 <laughs> 내가 쓰면 안 어울려서 뭐 안 쓰긴 하는데, 이런 거에 약간 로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서 디자인해 보니까 좀 이뻐요. 그래가지고 갖고 싶어졌어. 그래서 할 거고, 마술사 안경이랑 머플러까지는 S등급이고 모자는 SS고요. 나머지는 A예요. 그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진행을 해볼게요. 브금을 어떤 걸 깔까나. 재밌는 거 깔아야지.
진짜로. 아니, 너무 빨리 나와버려가지고 잘 좋은 건지 모르겠어. <laughs> 4개당 1개꼴로 나온다고? 아, 진짜? 4개, 지금 4개는 하나 나왔거든요? 오! 아, 진짜 잘 나오네. 아, 진짜 잘 나오네. 아, 크라운 떴어. 근데 크라운은 축배 안 틀게요. 왜냐면 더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블루까지 나왔어요. 뭐야, 4개당 하나는 아닌 것 같아. 더 이상 안 나오기 시작했어. 와, 씨발, 이 확성기 2개는 좀 아니지 않냐? 오케이, 3개. 이 상자는, 아씨, 이거 나온 거잖아. 이 상자는 절대 해자가 될 수 없어요. 왜냐면 옵션이 너무 후지거든요. 오케이. 오! 이거는 들어. 이거는 들어야지. 이거는 들어야지. 아, 잠시만요. 안 들어도 되는 거 아님? 아, 이거 B잖아. 잠깐만, 이 B 아니에요? 얘가 SS, 얘 SS, 이거 A 아니야? 아, 뭐야! 어? 마스터 상자 나왔어, 마스터 나왔어. 아, 뭐야! 자, 깠거든요? 다 깠어요. 30개 깠는데, 5개 나왔어. 자, 5개 중에 요거 3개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요거 3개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잘하면 완성이 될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까기 전에 다른 거 먼저 옵션을 좀 볼게요.
컬렉션 먼저. 41687. 41687. 20점씩이네. 좋아요. 아, 이거 괜히 봤구나. 자, 총 80점이네요. 자, 총 80점. 그 다음, 트럼프 카드로 뭘 만들 수 있지? 아니, 렉 왜 이래? 아니, 이거 그래픽 왜 이러지? 아, 진짜 미쳤나? 아니, 그래픽 왜 이래?
아, 튕겼어. 아, 하하하하하하. 자, 여러분. 다시 접속하는 동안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금방 접속하니까. 금방 접속 추천 한 번씩만 누르면 잠시만 대기 타주세요. 자, 모바일 서출 상대 더블마크 PC는 캠 밑에 어디가 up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잠시만 대기해주시면 바로 들어가는 대로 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만득이님, 우리 탑준이님 감사합니다. 우리 뉴 영어떼기님 감사드려요. 아춘님 고맙고, 우리 떼원이님 감사합니다. 우리 비코 웅년님, 왕치치 한기현 뿌뿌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예린이 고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가보죠. 가자. 호잇! 아. 호잇! 아. 호잇! 아! 안경 쪼당. 이거 안경은 갖고 싶었던 거야. 이거는 안경은 갖고 싶었던 거임. 원래부터. 이거 끼고 다녀야지. 이거는 좋은 건 없는데요. 아바타에 행운 20 올려주고 판당 최대 획득 경험치만 증가하는 거고요. 이거는 딱히 좋다기보다는 그냥 블루리버 눈빛 없으신 분들 대신 쓸 수 있는 그. 이건 안 나오면 180개 필요해? 이거 어쩌라는 거임? 와우. 이거 축배가 문제가 아닌데 이거는? 여기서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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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만 뜨면 돼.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모자 갖고 싶어요. 아, 제발 모자 갖고 싶어요. 3, 2, 1, GO! 씨발. 이거 틀 시간이 없다. 이어서 가자. 이어서 가자. 5개씩 살 거예요. 핫! 제발 상자, 상자. 다른 거 필요 없다. 상자를 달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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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자기야! 씨발. <laughs> 존나 빡쳐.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열받아, 열받아. 뽑고 말 거야, 뽑고 말 거야, 뽑고 말 거야. 뽑고 말 거야! 상자 줘! 이 미친 거사. 아, 나 이런 씨. 아, 나 이게 미쳤나. 아, 나 이게 미쳤나. 여기서 상자 안 나오면은 더 이상 안 지릅니다. 안 해! 씨발, 장난쳐? 아, 짜증나네, 이거. 아, 이거 뭔가 돈이 아까운데. 아, 손해는 아닌 것 같, 아, 몇 개 했지? 저 50개 했죠? 50개 안 했나? 근데 지금 몇 개 했죠? 50개 정도 했죠? 딱 50개? 그러면, 아, 이거 180개 어떻게 모으지?
야. 출첵으로 안 주는데, 지금. 아, 근데 너무 하기가 아까운 것 같아. 이거 180개 모을 자신도 없고. 아니야, 여기서 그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50개 했으면 많이 했어. 하나 안 나온 거니까. 출첵으로 뿌리면 좀 모아가지고 하는 걸로 하죠. 네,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럼 저건 패스. 돈 아까워. 아니, 이건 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이거? 가을 트렌디? 트렌디는 완전 비추야? 아니면 또 43,000원 가지고 또 기다려봐야 되나? 다음 업데까지? 다음 업던 27일이면 기간이 끝나진 않는데. 아, 근데 좀 너무 아깝다, 돈이. 이렇게 안 나오니까. 아, 레알 코디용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건 안 하는 걸로. 저건 안 하는 걸로. 안 할 거 마술사 한번 더 해볼까? 4만원 딱 맞추자. 4만원 딱 맞추자. 4만원 딱 맞추자! 제발. 제발. 제발 이 미친, 아싸. 욕하니까 주네. 제발! 그냥 꺼져, 그냥 꺼져, 그냥 꺼져. 부금 꺼, 부금 꺼. 어우, 씨발. 미친년인가, 진짜? <laughs> 존나 빡쳐, 진짜. <laughs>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아, 뭐야! 뭐 이따위야. <laughs> 아이씨. 아, 개빡쳐, 진짜. 아, 진짜 짜증난다고. 아, 우리 소야님이 10개 팽결 고맙습니다. 아, 짜증 터져, 진짜, 씨. 아, 그냥 그 돈으로 뽑기 저거나 할걸. 그, 뭐냐. 그, 꽃 누구냐. 얘나 할걸.